시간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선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추석 명절 마지막 날인데 잘 보내셨습니까? 아직 추석 명절이 끝나지 않아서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아무리 길게 추석 명절이 있어도 추석 명절은 금방금방 지나가요. 긴 추석 명절인 줄 알았는데 벌써 추석 명절이 끝난단 말이죠. 그런데 이 소중한 시간에 말씀을 은혜 나누기 위해서 이 자리를 잊지 않고 찾아주신 그 열심, 그 노력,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샬롬 찬양제 찬양해 주셨는데 오늘 예배 얼마나 나올까? 샬롬 찬양대는 얼마나 나올까? 예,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했는데 제가 끝나고 나서 하나님한테 죄송하다고 <laughs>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를 지켜주시고 또 뜨겁게 또 은혜롭게 찬양해 주신 샬롬 찬양대, 그리고 또한 이 자리를, 말씀의 자리를 잊지 않고 지켜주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참 깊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갑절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예. <laughs> 예. 오늘 호세아 삼 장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호세아 삼 장은 다섯 절밖에 되지 않죠. 짧은 장이지만 어, 이제 일 장부터 삼 장까지가 호세아서의 전반부이고요. 사 장부터는 이제 아홉 개의 예언이 차례대로 이어져 가고 있거든요. 이 전반부의 마지막 부분이 호세아서 삼 장인데 이 다섯 절의 호세아서 삼 장을 통해서 호세아서 전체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해 주고 있죠. 음. 이스라엘의 타락을 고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다는 그 호세아서의 핵심적인 메시지를 오늘 이 삼 장 다섯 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그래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아멘. 일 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호사에, 호세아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호세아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 고멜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가진 개역성경과 히브리 성경이 순서가 조금 다른데요. 예, 우리 개역성경의 반, 후반부, 그러니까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가 히브리어 성경에는 맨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여자를 사랑하라입니다. 너는 가서 사랑하라 그 여자를. 그렇게 시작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하라라는 것을 다시 사랑하라, 가서 사랑하라는 명령을 더 중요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나서 그 여자를 다시 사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겨, 즐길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을 여전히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호세아에게 내가 그 여자 다시 가서 데리고 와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떠났지만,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만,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겨야 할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 즐긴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다른 신을 섬긴다는 거는 우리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바알 신상을 섬기고 산당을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기는 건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건포도 과자 즐긴 게 무슨 죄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요. 그렇지만 건포도 과자 즐기는 것은요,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과 같은 맥락 안에 있는 설명입니다. 이 건포도 과자라고 번역했지만 건포도 빵입니다. 포도를 수확해서 수확한 포도를 잘 말려서 수확한 밀가루와 반죽을 해서 빵을 만드는 것이죠. 그걸 가지고 누구한테 갔냐? 이방신에게 갔다는 겁니다. 이방신에게 갖다 바쳤어요. 우리에게 이렇게 풍요로운 농산물을 허락해 주신 당신에게 이 모든 것을 바칩니다. 이방신상에게 갔다가 절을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햇빛 주시고 비를 주시고 바람을 주시고 포도나무를 결실하게 하셨고 밀농사 잘 되게 해주셨는데 그거 가지고 빵 만들어서 이방신상 섬기러 갔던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분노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한다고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한다. 그러니 너희는 가서 고멜 그 여인을 다시 데리고 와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가서 데리고 오라가 아니라 사랑하라라고 표현해 놓으셨습니다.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하나님은 여전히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호세아서의 주제이기도 하고 성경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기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결코 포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때론 화를 내시기도 하고, 때론 회초리를 드시기도 하고, 때론 좋은 말로 타이르시기도 하고, 그렇지만 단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완벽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완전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 바로 하나님께 있던 거죠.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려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와의 줄다리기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우리는 도망가지만 하나님은 쫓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줄다리기 경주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완벽하고 완전하고 큽니다. 그래서 어서 속히 그 사랑 깨닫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야 할 것이죠. 호세아는 이제 하나님의 명령하심을 순종해서 집을 나갔던 그 아내를 다시 데리고 오죠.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호세아는 집 나간 고멜을 사랑하기 위해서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을 가지고 그녀를 사러 갑니다. 희생을 치르죠. 사실 고멜은 법적으로 호세아의 아내였기 때문에 다시 돈을 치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데리고 오면 되죠. 그런데 지금 호세아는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이 고멜을 사러 갑니다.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요. 전통적인 견해에 따르면 고멜은 그냥 다른 남자가 좋아서 다른 남자 품에 안기고 그 남자 쫓아간 것이 아니라 직업적인 창기가 되었을 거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고멜을 데리고 올 수 없는 거죠. 창기의 주인 된 사람에게 고멜을 값으로 돈을 주고 다시 사와야 되는 거죠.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한 아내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호세아는 다시 값을 치러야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호세아는 호세아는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샀노라 라고 말을 하죠. 아내를 데리고 오는 일, 그냥 마음만 먹고 그냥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니라 비싼 희생을 다시 치러서 돈을 주고 사온다는 것이죠. 아내를 데리고 오는 일을 호세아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멜이 예뻐서가 아니라, 고멜이 회개하고 호세아를 다시 찾고 있어서가 아니라 호세아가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서 고멜을 돈 주고 다시 찾아오죠. 나를 위해서 그를 사라 라는 말은, 산다는 말은 내가 좋아서 나를 위해서 선, 나에게 선물을 하나 한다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나를 위해서 스스로 이 모든 일을 주도적으로 내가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직접 <coughs> 의지를 가지고 자기 재산을 들여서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아내를 사가지고 오죠. 얼마 들었냐면 전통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이라는 돈을 가지고 사왔습니다. 전통적으로 이 값은 노예를 사기 위한 값이라고 이해하죠. 학자마다 이 값은 노예 사기에는 조금 저렴한 돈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적당한 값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노예를 사기 위해서는 삼십 세겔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이 어, 호세아는 은 열다섯 세겔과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있죠. 이 한 호멜 반의 보리가 열다섯 세겔의 값어치를 한다는 사람도 있고 값어치에 부족하다는 그런 학자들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 노예된 이 여인을 사기 위한 값을 톡톡히 치르고 있다는 거죠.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따르면 은 삼십 세겔이라는 돈이 노예를 사기 위한 몸값에 해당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소 한 마리가 종을 남종이나 여종이나 상관없이 갖다 받아서 그 남종이나 여장이, 여종이 죽게 되면 임자는 그 은 삼십 세겔을 소주인에게, 어, 그의 여, 남종과 여종의 상전 주인에게 주어야 하고 소는 돌로 쳐 죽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노예값은 삼십 세겔인 것입니다. 은 삼십 세겔이요. 노예로 전락한 아내를 다시 되찾아오기 위해서 호세아는 큰 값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 삼십 세겔이 기록된 곳이 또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함을 보고, 정죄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갖다 팔았죠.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자 스스로 뉘우쳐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고 자신은 자결하고 맙니다. 예수님이 은 삼십 세겔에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고멜을 산 이 값은 예수님의 몸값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고멜이라는 이 여인은 패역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온 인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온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대신 몸값으로 지불하고 다시 사오셨죠. 누구를요? 우리를요. 나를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의 종으로, 죄의 노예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부로 다시 살게 되었던 것이죠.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자유함을 줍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닌 것이죠. 주님의 신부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다는 것이죠. 죄의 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얻어 그 자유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 자유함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루 한날을 살아야 하겠지요. 이어지는 삼 절 말씀 계속해서 봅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호세아는 고멜을 집으로 데리고 와서 집에 앉혀놓고 말합니다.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아라. 당연하죠. 근데 거기에 덧붙이기를 나도 그리하리라.
고멜에게 약속합니다. 고멜이 호세아만을 남편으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호세아 역시 고멜만을 아내로 받아들이겠다라고 선언하죠. 부부로서 당연한 말이죠. 당연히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하나밖에 없는 나의 반쪽이라고 고백하며 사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당연한 말이 당연하지 않은 말이 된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죠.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있습니다. 부부로서 살다 보면 힘들 때가 있어요. 신혼 때는 한없이 좋아 보였는데 한 해, 두 해, 십 년, 이십 년 살다 보면 예, 좋을 때보다 안 좋을 때가 더 많죠. 내가 그때 참았어야 됐는데, 내가 눈에 뭐가 씌인저 씌어가지고 저 남자가 뭐가 좋다고 저 여자가 뭐가 좋다고 내가 따라 나섰을까? 결혼을 결심했을까? 다른 남편 보면 얼마나 자상하고 위트 그 센스도 있는데 내 남편은 무심하고 재미도 없고 센스도 없고 배만 나오고, 저런 남자랑 사는 여자는 얼마나 재미있을까? 나는 왜 이렇게 저렇게 재미없는 남자하고만 살아야 할까? 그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우리 남전도회, 뭐 남선교회, 여전도회 이렇게 부부동반에서 이야기 나누다 보면 예, 권사님들이, 아니 집사님들이 옆에 남의 남편 자랑, 남의 아내 자랑하는 모습을 가끔 봅니다. 그러면 다 같이 대답해 주는 말이 있어요. 한번 살아보라고요. 예. 당연하죠. 예. 살아보면 다 똑같아요. 거기서 거기에요. 멀리서 보니까 완벽해 보이고 멀리서 보니까 천사처럼 보이죠. 집에서 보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부족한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반쪽짜리죠. 온전했던 아담을 온전치 못한 아담과 하와로 나눠 놓았어요. 멀리서 보면 완벽해 보이지만, 왜요? 완벽해 보이고 싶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만 가까이 가서 보면 가까이 가서 볼수록 그 사람의 허점이, 그 사람의 어두운 점이, 그 사람의 부정적인 모습이 자꾸 보이죠. 사랑할 땐 그 부정적인 감정조차도 이해할 수 있었고, 사랑으로, 나의 사랑으로, 나의 힘으로 그 사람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음이 기쁨이었는데 사랑이 식어지니까 귀찮아지는 거죠. 아, 저 사람만 부족해요? 아니요. 나도 부족하죠.
남편만 부족한 것이 아니라 아내도 부족합니다. 남편만 반쪽짜리가 아니라 아내도 반쪽짜리인 거죠. 그래서 어느 누구를 갖다 줘도, 완벽한 사람을 갖다 줘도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내 눈이 멀쩡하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부족해서 우리의 편견으로, 우리의 오해로 좋은 것도 좋게 보지 못할 그런 공산이 있다는 거죠. 심지어 하나님이 우리의 신랑으로 와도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거죠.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먹이고 입히시고 살펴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만이 많아요. 처음 예수 믿을 땐 너무나 좋아서 완벽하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지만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예수 믿다 보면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고 하나님이 이해 못할 때도 있죠. 하나님을 이해 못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버려두고 다른 신을 쫓아가죠. 하나님이 잘못되었습니까? 아니요. 내가 잘못되었죠. 우리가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값을 주고 다시 사와 집안에 앉혀놓고 이제는 다른 신을 쫓아가지 말고 다른 남자 따라가지 말고 나만 바라보고 살아달라고요. 나도 너만 바라보고 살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부관계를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결혼 생활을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계세요. 우리는 때로 토라지고, 우리는 때로 오해하고, 우리는 때로 하나님 앞에 분노하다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는 거죠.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놓지 말아야 돼요. 때론 이해할 수 없는 곳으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 같고, 때론 우리가 분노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대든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여러 가지 감정을 가지고 솔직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무조건 좋다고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완벽해요 입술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부족한 우리의 감정 그대로 주님 앞에 가져가야 돼요. 하나님 너무 실망스러워요. 하나님 왜 이러세요 나한테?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너무, 전 너무 간절하거든요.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그대로 고해야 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부족하기에 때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오해하기도 하지만 그 오해하는 그 모습 가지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가서 알게 되겠죠. 아, 그때 하나님이 그래서 나를 그렇게 이끌어 가셨구나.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이해할 수 있겠구나. 아니, 우리의 평생에 마지막 순간까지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나중에 천국 가면 이해할 수 있겠죠. 하나님을 향한 신뢰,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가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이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신뢰할 만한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완전하신 하나님이 완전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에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으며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붙잡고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 우리에게 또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사 절과 오 절 계속 읽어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사 절과 오 절이요. 시작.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낼 것이다 라고 말하죠. 훗날 앗수르를 통해서 하나님 이스라엘 심판하셔서 그 고난 가운데에 왕도 없을 것이고 지도자도 없을 것이고 제사도 없을 것이고 주상도 없을 것이고 에봇도 없을 것이고 드라빔도 없이 지낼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상한 단어가 섞여 있죠. 왕, 지도자, 제사, 에봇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단어이니까 이해가 가는데 주상, 드라빔 이런 단어들은 이방 신상을 필요, 섬기는 데 필요한 물건들이죠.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에 하나님을 섬기며 동시에 이방 신상을 섬기고 있다는 겁니다. 주상은 이방 신상을 세워놓은 동상을 주상이라고 하죠. 암석에 크게 이방 신상을 화려하게 웅장하게 그려놓은 것이 주상입니다. 또 드라빔이 무엇입니까? 우상의 신상을 손바닥만하게 작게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는 거죠. 그럼으로써 그 작은 우상이 자기를 돌봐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향한 섬기는 제사도 있고 에봇도 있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는 에봇도 없고 제사도 없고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을 뿐만 아니라 드라빔도 없고 주상도 없이 지내게 된다는 것이죠. 완전히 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흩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영원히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 절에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온다라고 말씀하시죠. 돌아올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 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이요. 시작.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그 후에 이스라엘이 돌아와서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갈 것이다. 여호와와 함께 그의 은총으로 나아간다 하죠. 이 은총이라는 단어는 투브인데요. 선함, 아름다움, 좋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좋음, 하나님의 선함을 맛보아 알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회복시켜 주실 때에 우리가 찾았던 다른 어떠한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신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만족하며 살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여호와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고 먹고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님을 신랑으로 맞이한 사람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먹고 사는 사람인 것이죠. 주님의 사랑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거 먹고 살고 계십니까? 밥 먹고 살지 무슨 사랑 먹고 살아요. 사랑을 먹고 산다는 것은 주님의 돌보심에 만족하며 산다는 거죠.
비싼 음식 먹는 것보다, 비싼 음식 홀로 혼자 먹는 것보다 사랑하는 사람하고 라면 같이 끓여 먹는 게 훨씬 행복하다고 고백하죠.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먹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먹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고 있는지, 주님의 신부로 살고 있는지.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으로 말미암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의 직장생활, 우리의 가정생활, 우리의 학업, 우리가 먹고 누리고 마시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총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 그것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가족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직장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 신랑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도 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간절히 기도하기도 하고, 이해되지 않는 것 가지고 물어보기도 하고, 인격적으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 앞에 나의 삶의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고백할 때에 우리는 주님을 신부로 맞이하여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인 것이죠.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먹고 누리면서 그 사랑 잘 간직하시고 표현하시고 고백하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시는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다짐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묵상하며 느꼈던 것, 깨닫게 되었던 것, 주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들 가지고 잠시 간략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니다.